좋아. 뭐?
천천히
떠나자.
천천히 전하자고? <laughs> 야, 무슨 궤도야? 궤도만 쿠키야? 자, 오늘은 이 블랙 레이즈맛 쿠키 또는 퓨처 발리나맛 쿠키, 퓨처 발리아구나. 맛은 없구나 그냥. 암튼 아 퓨처가 아니었구나. <laughs> 암튼 퓨어 발리아 쿠키 또는 블랙 레이즈맛 쿠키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그리고 혹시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얘기하는 건데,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확률이 똑같습니다. 그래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용구. 어, 용. 오, 용딸이었는데 이렇게 딱 하트 뿅뿅. 음, 한 개. 자, 혹시 몰라. 블랙 레이즈 쿠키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기대가 가득합니다. 으, 완전 극혐인 쿠키. 으, 와, 진짜 극혐인 쿠키 둘. 귀여운 애 한 명. 와, 진짜 극혐인데 왜 이렇게 많아, 이씨. 응, 맞네. 미치셨습니까? 오, 어떻게 문제야? 나와라! 블랙레이즈! 아, 아, 나중에 원현석 모아서 하나만 해서 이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었는데 왜 하필 여기서 나오니? 독버섯 쿠키야, 이 자식아. 아! 아! 스킵! 와, 미치셨습니까, 지금? 대본이 미쳤어요, 지금? 아니, 말이 돼요, 이거? 아니, 지금 마법사가. <laughs> 아, 극혐.
보라버섯이 어질어질.
귀여워.
응, 포자랑 말하느라 못 들었어.
칭찬이다, 그냥. 더 모을 필요가 없고. 마지막 한 번이다. 모을까 말까 생각하다가 레비티 있길래 젤리비를 하였습니다. 응? 이러면 안 나온다는데. 봐, 안 나오잖아. 아니 왜 이 하필! 그 마음을 달리기 위해서 한 번 더 뽑겠습니다. 어? 나이스! 아싸 해피! 에피 에피 에피! 아싸 기모리! 와, 두 개! 이게 바로 네가 퓨어 발리아마 쿠, 퓨어 발리아 쿠키를 얻기 위해선가 아니겠지? 스킵을 눌렀다. 아? 커스터드. 자, 나와주세요! 퓨어 발리아마 쿠키! 아니! 아니 이것은 이미 갖고 있는 쿠키를! 아니 그것도 나 지금 이 이성이하고 일성인 건 모르겠지만, 아! 야, 걔도 멤, 아직 한 개 있어. 한 개인데 마지막 한 개에서도 에쏘 나온다? 에쏘 부셔버릴 거야. 아트편 너무 좋고. 나와라, 나와라.
깜깜한 어둠 속도 상관없어. 난 전부 보이니까.
오!
거기 멈춰! 넌 뭐지? 침입자냐?
마음속이 편해집니다. 마음속이 편해졌어요. 너무 행복해요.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나왔다. 블랙레이즈마 쿠키. <laughs> 아싸! 아하, 눈물 난다. 아, 아, 드디어 나왔다. 아, 참에 덮어졌니 나오더니. 황, 와, 덮어서 진짜. 스키. 엥? 뭐야 이거 두 개. 뭐야 이 두 개. 뭐야 이거 덮어서 뭐, 아니 덮어서 한다. 뭐야 이거. 여러분들 이거 근육이 왜 두 마리죠? 아무튼 제가 원하는 블레이즈 쿠키가 나와서 좋군요. 그리고 동시에 감초맛 쿠키를 얻겠습니다.
와우, 블레이즈. 근데 건포도빵을 싫어합니다.
<laughs> 각오해라. 날 무시하지 않는 게 좋을걸? <laughs>
아싸! 딱 하루 만에 블랙레이즈맛 쿠키하고 감칠맛 쿠키를 얻었습니다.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드디어 산 쿠키가, 에픽 쿠키가 벌써 오, 십, 십오, 열일곱 개나 얻었습니다. 나머지를 뽑기 위해서 힘내야 했습니다. 특히 이거! 퓨어 바닐라 쿠키! 이 쿠키를 얻고 싶습니다. 근데 원소가 뽑아서 말이 됩니까 이게? 아, 눈물 납니다.
쿠키라고 무시하지 마.
아, 근데 배고파졌다 갑자기. 아, 아, 너 때문에 배고파졌어. <laughs> 어, 어, 사회적 거리두기, 어, 사회적 거리두기, 어, 사회적. 어, 아, 극혐이네 하고 약간 괜찮은 애 하고 같이 있어. 됐어, 한 명, 아, 아, 여기 한 마리 남, 남품하기 있네. 기억에. 아, 여기는 왜 안 사는 거야? 여기는 왜 안 사냐? 어? 여기는 왜 안 사냐? 이름 왜 안 사냐고. 아, 나 일일이 해야 돼. 아, 귀찮아. 안 해. 나중에 해야지. 지금 배고파. 아침 안 먹었어. 아, 귀, 소리 이상해. 여러분들의 귀를 지켜야 됩니다. 저 솔직히 개인적으로 쿠키를 좋아하는 게 있는데, 특히 제가 좋아하는 쿠키는 소녀 쿠키입니다.
누구에게나 어둠은 있답니다.
이런 모습이 아니라 전 이런 모습을 좋아합니다. 예쁘니까요. 취향은 아닙니다. 제가 취향을 얘기하려면 제가 다른 걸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. 잠깐, 이거 이상해.
마법은 철저히 계산된 공학이죠.
아니 근데 여러분들 쭈리 영상을 잠시만요. 아, 아 이거 소리 이상하잖아.
보이스 왜 안 오냐?
윙가르디움. 어, 뭐더라?
몰라 이 자식아. 자, 여러분들 이쪽에서 여기 석류맛 쿠키 있죠? 석류맛 쿠키를 좀 좋아합니다. 제 취향은 아니고요. 그냥 그렇다고 합니다. 어디 어디 전부 해제하고
버섯 아주 많이 가져왔어.
저항은 무의미한 것을.
감히 내게 맞서겠다고?
제 기술이 필요한 거죠?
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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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필요 없어.
이 몸의 힘이 필요하단 말이지.
좋습니다. 마법사 덱이, 아니, 좋습니다. 어둠 덱입니다. 와, 이랬는데 이만이야. 와. 근데 이거는 육천, 아, 육만이구나. 그럼 이만이었네? 아, 와, 이만이었어. 감초맛 쿠키가 필요하다니까, 역시.
내 힘을 보여주지.
이거 업그레이드 할까? 나 혹시 여러분들 이 제가 쿠키를 레벨업 하려고 하는데 어떤 쿠키를 레벨업 할까 좀 고민되거든요. 무엇을 할지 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쿠키런 킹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안 하시는 분들도. 설산에서 나는 약속. 아, 이야기 듣기 싫어. 한 축 넘어 벌어진 충관계. 아니, 충, 불청계구나. 아보카도 대장간 오시기. 그 쿠키는 모릅니다. 아, 피곤하다. 이거 왜 안 하고 있냐면 이거 창고 때문에 안 하고 있습니다. 못한 거네. 길레비 차라리 모아서 십 회 뽑기를 했으면 내가 이겼는데 까비. 아, 맞다. 길드 뽑, 길드 까먹었다. 아니, 전발님, 이거 어떻게 얻으신, 얻으신 것입니까? 퓨어 바닐라 쿠키 이거 어떻게 얻으셨습니까? 이거 핵 아니에요, 이거? 어? 핵 같은데? 어? 어허, 핵은 아닐 수도 있고.
아주 부럽습니다. 아니, 과금인가? 왜 과금이라 생각했냐면 여기 진리의 빛 사백 개, 여, 여기쯤에서도 진리의 빛이 있을 텐데. 아, 여기 있다. 진리의 빛 여기서도 팔거든요. 블랙 레이즈맛 쿠키를 얻으면. 야, 나 살까? 아, 여기서 파네. 여기서 팝니다. 여기서. 아, 여기서 샀구나. 이쪽에서 산 거구나. 여기서 당연히 진리의 빛 안 샀겠지. 못 샀겠. 상태 확률. 아, 이런 거 뽑기네요. 아주 좋소. 자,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